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몰려와서 르비딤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을 공격하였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장정들을 뽑아서 아말렉과 싸우러 나가시오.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산 꼭대기에 서 있겠소. 여호수아는 모세가 그에게 말한 대로 아말렉과 싸우러 나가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언덕 위로 올라갔다. 모세가 그의 팔을 들면 이스라엘이 더욱 우세하고 그가 팔을 내리면 아말렉이 더욱 우세하였다. 모세가 피곤하여 팔을 들고 있을 수 없게 되니 아론과 훌이 돌을 가져와서 모세를 앉게 하고 그들이 각각 그 양쪽에 서서 그의 팔을 붙들어 올렸다. 해가 질 때까지 그가 팔을 내리지 않았다. 이렇게 해서 여호수아는, 여호수아는 아말렉과 그 백성을 칼로 무찔렀다. 그때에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오늘의 승리를 책에 기록하여 사람들이 잊지 않도록 하고 여호수아에게는 내가 아말렉을 이 세상에서 완전히 없애서 아무도 아말렉을 기억하지 못하게 하겠다고 나의 결심을 일러주어라. 모세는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곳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고 하고 주님의 깃발을 높이 들어라. 주님께서 대대로 아말렉과 싸우실 것이다 하고 외쳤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예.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는 이 시간, 성령 안에서 말하고 성령 안에서 듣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출애굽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당도하는 과정 가운데 일어난 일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오 장에서 십삼 장까지, 즉 홍해를 건너기 직전까지는 이 출애굽의 이야기가 야훼 하나님과 이집트의 바로왕과의 관계 속에서, 그 대결의 관계 속에서 전개됩니다. 그러나 홍해를 건넌 이후에는 이스라엘 공동체 내부의 갈등이 이 출애굽 여정의 이야기의 가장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즉 외부적 억압의 문제가 해결되니 이제 내부적 갈등의 문제가 초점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목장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보았지만 출애굽기 십오 장에 보면 수르 광야를 지나서 마라라고 하는 동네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 동네에서 어떤 일이 있었죠, 여러분? 물이 써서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또한 십육 장에 보니 신광야에 이른 백성들은 또 어땠습니까? 십육 장에 그들은 배가 고프다고 난리를 칩니다. 고기를 달라고 하소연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지요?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배불리 먹여주셨습니다. 십칠 장에 보니 르비, 어, 르비딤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금 마실 물이 없다고 하소연하기 시작합니다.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급기야 백성들이 그들의 지도자인 모세를 돌로 쳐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각각 다툼과 시험을 뜻하는 므리바와 마사라고 하는 지명은 그들의 불순종과 어리석음을 기억하게 합니다. 이렇게 보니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장 이 장이 거듭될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이 분노로 바뀌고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원망과 불평이 점점점 커져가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본문 팔 절 그때에 라고 하는 표현이 지시하고 있는 상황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제 아말렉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다시금 내부적인 상황에서 외부적인 상황으로 빠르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이야기의 흐름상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이 공동체 내부의 갈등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외부의 공격에 대해서 반응하고 있는지, 저항하고 있는지, 대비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리고 출애굽 이야기의 여정을 통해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정신에 합당한 그에 걸맞는 참다운 공동체로 변화되어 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에게 이 출애굽의 여정이 의미하는 바는 과연 무엇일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참 자유와 해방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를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공동체를 이룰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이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이 질문 앞에 우리 모두 서게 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속에서 이 출애굽의 여정을 막아냈던, 막았던 아말렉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창세기 삼십육 장 십이 절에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와 그의 첩 딤나 사이에서는 아들 아말렉이 태어났다라고 기록합니다. 아말렉이 누구라는 것이죠? 에서의 손자입니다. 즉 이삭의 후손이고 넓게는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그리고 민수기 십삼 장 이십구 절에 보니 그들은 팔레스타인 남부 지역, 네겝 지역에서 멀리 흩어져서 살았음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아말렉 사람들 역시 암몬, 모압, 에돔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민족적 뿌리를 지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분쟁 관계에 놓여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주님께서 대대로 아말렉과 싸우실 것이다 라고 하는 표현에서 보듯이 이후에도 사사시대에도 사울과 다윗이 이끌어가는 왕정시대에도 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말렉 사람들은 늘 긴장 관계 속에서, 갈등 관계 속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약탈과 보복, 갈등과 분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어찌 보면 유목민족인 아말렉 사람들의 입장에 서서 보면 갑자기 다수의 사람들이 밀려 들어오는 것이 그렇게 달갑게 느껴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소유하고 있었던 샘, 목초지들을 함께 나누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평화로운 공존을 거부하는 곳, 곧 이기적인 욕망이 지배하는 곳에서는 늘 불화와 갈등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나눔과 공감의 원리가 작동하는 곳에서는 새로운 공동체가 온전히 세워져 갑니다. 우리는 이민자로서 낯선 독일 땅에 살아가면서 이러한 나눔과 공감의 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몸소 깨달아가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민교회로서 독일 사회 속에서 우리가 펼쳐내야 할 사명은 다름 아니라 차별과 증오를 거두어내고 이웃 사랑과 평화적 공존을 이루는 것, 이 씨앗이 되는 것, 이 거룩한 구루터기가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야기의 전면에 나와 있지 않으십니다. 이는 이전에 하나님께서 이야기의 전면에 등장하셔서 그 모든 갈등 상황, 문제 상황을 해결해 나가셨던 것과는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그 대신 모세와 아론, 여호수아, 훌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각자가 맡은 하나님의 선한 사역을 감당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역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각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공존의 질서를 지배의 질서로, 평등의 질서를 차별의 질서로, 나눔의 질서를 독점의 질서로 바꾸고자 하는 아말렉의 문화, 아말렉의 정신과 맞서 싸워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문맥 가운데 읽어낼 수 있습니다. 최종적인 승리를 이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이야기의 뒷면에 계시듯이 아말렉의 정신에 저항해가는 우리들의 신앙의 여정, 출애굽의 여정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한 사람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장정들을 뽑아서 아말렉과 싸우러 나가시오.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산 꼭대기에 서 있겠소. 아멘. 구 절의 말씀에서 우리는 부차적인 설명 없이 갑자기 여호수아가 등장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조금 당황스럽지요? 더불어 여호수아의 입장에 서서 보면 모세의 명령, 모세의 부탁은 조금 억울한 감정이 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마치 돌격 앞으로! 라고 말하면서 자기는 싸우러 나가지 않는 어떤 그런 리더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우리가 해보게 되는 것이죠. 여호수, 여호수아는 스스로 나만 싸우러 나가, 너는 기도하러 가고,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간적인 시선을 멈추기라고 하듯이 십 절에서 모세의 말대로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수아는 모세가 그에게 말한 대로 아말렉과 싸우러 나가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언덕 위로 올라갔다. 아멘. 여호수아서는, 여호수아는 전장으로 싸우러 나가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하나님에게 더 가까이 나아가려는 듯 언덕 위로 나아갑니다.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성경이 그들이 맡은 일에 경중과 우열 그리고 선후로 그 기준을 나누어서 묘사하고 있는 것보다는 어떻게 그들이 함께 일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려는 것 같습니다. 즉 성경의 초점은 저마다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비춰주려는 것입니다.
이 역시 지금까지의 출애굽의 이야기 속에서는 찾을 수 없었던 내용입니다. 지금까지는 누가 그 중심적인 역할을 감당했죠? 모세가 그 중심적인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모세를 비롯한 여호수아, 아론, 훌이 함께 한 팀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성서학자들은 오늘 본문 속에서 모세는 예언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레위 지파인 아론은 제사장의 역할을, 그리고 유다 지파인 훌은 왕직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즉 성경의 시대에 기름 부음 받았던 예언자직, 제사장직, 왕직이 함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 사람들의 협력은 출애굽기 십팔 장 바로 다음 장에서 모세의 장인의 충고와 더불어서 백성들의 크고 작은 송사를 재판하는 재판관을 세우는 이야기로 더욱더 확장되고 있음을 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일까요? 출애굽의 여정, 곧 지배와 폭력의 질서에서 정의와 평화의 질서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이집트의 정신을, 아말렉의 정신을 극복하고 깨뜨리는 공동체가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는 다름 아니라 각자 자신의 몫을 책임있게 감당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세워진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오늘날 교회 공동체에 적용해 보면 어떨까요? 현실적으로 많은 교회들이 어려움을 겪는 것은 공동체를 섬길 헌신자, 곧 사역자들을 찾는 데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더 이상 이제 적극적으로 책임 있게 사역을 감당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제자 일흔두 명을 세우시고 파송하시면서 추수할 것은 많으나 일꾼이 적다 하신 예수님 말씀에 공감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굳이 세속화의 쇠퇴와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언급하지 않아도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점차 사명의 자리, 책임의 자리를 떠나고 있음을 우리는 부인하지, 부인하지 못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역의 자리를 떠나고 있습니다. 그러니 현실적으로 공동체의 성원 중 열심을 가진 소수의 사람들이 많은 사역을 감당하게 되고 이들 역시 과중한 사역에 쉽게 빠르게 번아웃되는 것을 봅니다. 쉽게 소진되고 있음을 봅니다. 인간적인 권면과 동기부여의 방법론으로는 이러한 현실을 타개할 수 없음을 우리는 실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렇지 않으십니까? 우리 교회도 예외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억지로 되는 일은 없습니다. 억지로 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 일이니까 해야 돼. 싫어도 억지로라도 해야 돼. 라는 말들을 우리가 서로 자주 주고받는 것을 보는데요. 그러나 맹목적인 섬김, 이것은 곧 금방 그 힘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동시에 기억해야 할 것은 맹목적인 헌신을 강요하는 것, 이것 역시 종국에는 교회 공동체의 성숙과 발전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우리가 또 반드시 기억할 것은 교회는 스스로를 위해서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교회 사역을 감당할 때 이것이 곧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로 연결되지 않을 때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물어야 합니다. 우리의 교회 사역이 어떻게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사역이 될 것인가? 과거에 해왔기 때문에 우리가 맹목적으로 해야 하는 것 아닙니다. 다시금 이 자리에서, 이 시대 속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묻고 기도하면서 실천해 나가야만 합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 곧 사랑과 정의와 평화의 질서, 하나님의 뜻이 세상 가운데 뿌리 내리도록 하기 위해서 대안적인 문화를 만들고 대안적인 삶을 보여주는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의 정신과 문화에 맞서서 싸웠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를 위해서 공동체를 세웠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오늘 시대에, 오늘 이 시대에 이 세상의 질서와 문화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뜻을 펼쳐낼 것인가, 이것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모든 교회의 시대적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 속에서 주의 선한 일에 동참하는 공동체의 본질적인 모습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더불어 이를 위해서 자기 몫을 책임 있게 감당하는 사역자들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피곤하여 팔을 들고 있을 수 없게 되니 아론과 훌이 돌을 가져와서 모세를 앉게 하고 그들이 각각 그 양쪽에 서서 그의 팔을 붙들어 올렸다. 해가 질 때까지 그가 팔을 내리지 않았다. 아멘.
먼저 들여 올려진 모세의 팔은 위, 곧 하늘의 하나님을 지향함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가 팔이 높이 올려졌을 때, 모세의 팔이 높이 올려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위를 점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오늘날 성도와 교회에게 큰 위로와 도전이 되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는 교회가 주어진 현실 속에서 함몰되어서, 즉 땅의 문제, 생존의 문제에만 골말할 것이 아니라, 거기에 함몰될 것이 아니라 교회 본연의 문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원하시는 것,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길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묻는 그 문제로 바뀌어야 한다는 겁니다. 현실의 문제, 땅의 문제, 생존의 문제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 묻는 물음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저는 이 질문의 전환이 모세가 팔을 높이 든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바라기는 HamburgHanin교회 모든 성도들과 교회가 모세가 팔을 높이 들었던 것과 같이 땅의 문제, 현실의 문제, 생존의 문제를 뛰어넘어서 팔을 높이 들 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힘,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용기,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비전을 발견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팔을 높이 들 때입니다. 더불어 우리가 말씀 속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이렇게 하늘을 지향하는 일, 하나님의 뜻을 묻고 실천하는 일은 어떤 특정한 몇몇의 사람들, 일부 사람들에게만 집중될 수도 없고 그래서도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피곤하여 지친 모세, 모세가 팔이 떨어지려고 할 때 아론과 훌이 어떻게 했죠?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돌을 가져와서 모세를 앉히게 합니다. 모세를 앉게 합니다. 그리고 양쪽에 서서 팔을 붙들어 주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그렇죠. 오늘 예배당에 들어오시면서 여러분 일 인 일 사역표 보셨을 겁니다. 나가시면서 여러분들 보시기 바라고요. 여기에 하나님의 부르심의 음성을 크게 듣는 성도님들께서 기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어디에서 감당할 수 있을까? 기도하시면서 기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더불어서 이 사역자들을 모집하는 이 시간 동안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동안 너무나 많은 사역에 집중되어서 쉼을 잃어버렸던 사람들, 그 사역자들에게 우리가 앉을 만한, 쉴 만한 자리, 이 돌의 자리를 마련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 서로의 팔을 들어주는 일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오늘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라 믿습니다. 오늘의 결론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보듯 모세와 아론 그리고 훌이 하나님을 향하여 섰던 곳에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여호와 닛시, 야훼 하나님은 나의 깃발이십니다. 야훼 하나님은 나의 승리이십니다. 하고 이름을 붙이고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과 우리의 믿음의 이야기가, 우리의 순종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승리의 이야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늘 하나님을 향하여 언덕 위에 함께 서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서로의 팔을 붙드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서로가 앉을 돌을 마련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올 한 해 주의 선한 일에 동참하는 교회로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선한 일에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이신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 아래 꿇어 엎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헌신과 연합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주를 향하여 손을 높이 들고 서로를 붙들어주며 서로의 쉴 자리를 마련하여 함께 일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성령으로 이끌어 주시고 채워주셔서 하나님의 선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새 힘과 소망으로, 비전으로 채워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